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전의 어떤 시대보다도 변화라는 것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1년만 지나면 우리가 쓰고 있는 문화와 문명들이 많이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업들도요, 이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이 속도를 쫓아가지 못하면 금세 뒤처지게 되고 살아남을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인들은요, 뭔가 쉴 때, 안식할 때 조바심을 느끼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요, 죄책감을 갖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피에르 상소라는 사람이 쓴 책 중에 느리게 산다는 것의 의미라는 책이 있습니다. 매우 가치 있고 귀한 책인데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이 책에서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현대 문화의 가장 큰 비극은 안식의 상실이며 현대 문화의 구원이 있다면 안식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글인 것 같아요. 너무나 바쁘게 살면서 느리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느림의 미학을 우리는 많이 잃어버리고 상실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무리의 마차가 미국의 세인트 루이스를 떠나서 미국에 있는 오리건으로 이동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모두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어요. 크리스천들이었어요. 이들은 주일에는 이동하지 않고 평일에만 마차의 말을 채찍질해서 이동하면서 마차를 몰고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겨울이 다가왔어요. 사람들이 이제 곧 폭설이 내릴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설이 내리기 전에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이 제안을 합니다. 이제는 주일에 안식할 것이 아니라 주일에도 힘차게 마차를 몰아서 빨리 오리건에 도착해야 됩니다. 이런 제안을 한 무리가 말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라는 거죠. 그때 무리들이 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한 무리는 주일에 철저하게 안식하면서 오리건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다른 무리는 이제 폭설이 다가오기 때문에 주일에도 쉬지 않고 오리건을 향해서 쉼없이 달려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빨리 도착했을까? 이 두 무리 중에서. 한 무리는 주일에 쉬면서 오리건으로 이동했고, 한 무리는 이제 곧 폭설이 다가오니까 쉬지 말고 이동하자고 그래서 계속 갔대요. 주일날도 쉬지 않고. 어떤 사람이 빨리 도착했을까요? 네. 여러분은 이 두 부류의 사람 중에서 어느 쪽에 속하는 사람들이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오리건을 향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달려가고 있냐라는 거죠. 주일에 안식한 그룹이 오히려 더 먼저 목적지에 도착했다라는 겁니다.
일주일에 6일을 달리고 하루 쉬었을 때 사람도 쉼을 얻고 말도 쉼을 얻기 때문에 더 빨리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떠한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싶으세요? 우리 모두 삶의 목표가 있고 인생의 목표가 있습니다. 쉼이 없으면 충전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힘을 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창조의 때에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장면이 나타납니다. 성경 전체에서 안식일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말씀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창세기 2장에 나와 있는 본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천지 만물이 다 창조된 후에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라는 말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안식이 필요하실까요? 필요 없으실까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피곤치 아니하시는 그런 분이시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안식이 필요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범을 보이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친히 모범을 보이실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에게 굴레를 씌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친히 모범까지 보이셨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2장 3절의 말씀에 보시면 2장 3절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일곱째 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일곱째 날을 복주신 일이고, 두 번째가 거룩하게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날을 복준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한 날을 복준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6일 동안 노동을 했을 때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일곱째 날에 편안하게 쉬었을 때, 안식했을 때 복을 주셨다라는 것. 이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안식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특별한 것은 이 일곱 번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카도시입니다. 이 카도시, 거룩하게 하다라는 말이 성경에 최초로 나온 것이 창세기 2장 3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거룩이란 단어는 많이 쓰이는 단어 아닙니까? 그런데 최초로 이 거룩이란 단어가 사용된 곳이 창세기 2장의 일곱 번째 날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시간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물질이나 공간이나 눈에 보이는 장소를 거룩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시간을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쓰고 있는 일곱 번째 날의 이 시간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관심이 우리가 가진 물질이나 우리가 가진 어떤 소유가 아니라 우리가 쓰고 있는 시간에 매우 관심이 있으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이 쓰고 있는 시간에 매우 관심이 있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공간의 종교가 아니라 시간의 종교입니다. 저는 참 바른 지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모든 종교는 공간의 종교입니다. 어떤 거룩한 물건이 있고 거룩한 장소가 있습니다. 물건의 거룩함을 이야기하고 장소의 거룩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요, 하나님께서 최초로 거룩하게 하신 그것이 무엇입니까? 공간과 물질이 아닙니다. 일곱 번째 날인 시간을 최초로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안식일을 지킨다는 의미가, 주일을 성수한다는 의미가 이 교회 공간에 들어왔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요, 한 주의 마지막 날인 일곱 번째 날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주일, 이 부활의 날을 기념해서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안식일은 일곱 번째 날이 아니라 한 주의 시작인 주일, 이 첫째 날을 안식일로 지킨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유대인들은 토요일, 일곱 번째 날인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켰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이 생겨납니다. 유대인들 중에서. 무슨 말입니까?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믿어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예수님의 12제자는 모두 다 유대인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이들은 어떻게 했냐면 토요일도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 예배를 드리고 안식일을 지키고 예수님의 전통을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주일날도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토요일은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서 거기서 안식일을 지켰고 주일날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님 곁에서 안식일을 지켰다라는 거죠. 주일을 지켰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개념은 거룩한 성전, 이 예루살렘 성전이 가장 거룩한 곳이었고 이곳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그들의 개념이었어요. 근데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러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는 주일을 예배드리는 날로, 안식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로마의 핍박에 의해서 세계 전국으로, 유럽 각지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로 흩어져 버립니다. 유대인들을 쫓아내서 유대인들이 다 핍박 때문에 흩어지게 되죠. 각국으로. 로마, 이스라엘 제국 안에 있으면, 땅 안에 있으면 로마인들이 너무나 핍박하니까 살 수 없어서 유럽으로 흩어지는 겁니다. 이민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곳에서 주일을 지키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콘스탄티노플 황제가 주일을 법으로 지정해서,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는 것을 법으로 지정해서 온 유럽이 주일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일 성수가 법제화되어지면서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이제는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현대 크리스천들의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주일이 여러분 거룩한 날이 아니라 습관적인 날로 전락해버렸다라는 거죠. 주일을 성수하는 것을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날이 아니라 그저 관습에 따라 습관에 쫓아 구습에 쫓아 그냥 나와서 앉아있다 가는 그런 시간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에 관한 인류 전체의 미스터리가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1901년에 노벨상에 제정된 이래에 지금까지 190명의 유대인 노벨상 수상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의 인구는 1,500만 명이에요. 우리나라 인구의 남한 인구의 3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1,500만 명 정도로 세계 인구의 0.2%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유대인들이 노벨상 전체 수상자의 22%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전 세계 억만장자의 30%가 유대인입니다. 전 세계의 금융, 이 돈, 경제는 유대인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미국의 포춘지가 선정한 100대 기업 CEO의 40%가 유대인이고요. 미국 최상위 부자 400명 가운데 유대인이 23%입니다. 미국 경제를 유대인들이 좌지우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유대인들은 가장 핍박을 많이 받았고 박해를 가장 많이 받았던 민족입니다. 역사 이래로 유대인만큼 핍박을 많이 받고 박해를 많이 받았던 민족이 없다라는 거죠. 세계 속에서 늘 약소국으로 있었고 늘 천대받았고 나라도 없고 땅도 없었던 그런 민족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전 세계 모든 분야에 있어서 이 유대인들이 그러나 놀라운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학문적으로도 매우 관심이 있어하는 연구 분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에 대한, 이 유대인들의 비밀에 대한 학자들의 일관적인 주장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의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켰다라는 주장입니다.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켰다라는 말이죠. 나치의 포로 수용소에서 유대인들이 남긴 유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마루타하고 막 그런 장소가 나치의 난민 수용소예요. 그곳에서 유대인들이 남긴 유품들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데, 유대인들이 히틀러에 의해서 집단 학살을 당하기 전에 포로 수용소에 갇혀 있을 때에도 나무 조각이나 천 조각, 돌 조각들을 정성껏 가공해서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의 성구로 만들었고요. 천조각 같은 것을 만들어서 제사 드릴 때 기도하는 예복으로 만들었던 유품들이 박물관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죠. 포로 수용소 안에 들어가서도 이들은 예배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요, 심각한 삶의 두려움, 극심한 공포 가운데서도 안식일을 지킴으로 여러분 그 두려움에서 이겨냈다라는 사실이다라는 겁니다. 한 유대인의 어머니가 나치군의 박해를 피해 도망하고 있는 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했던 말이 이것이었습니다. 얘야, 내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라. 안식일을 반드시 지키거라. 어머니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박해를 피해서 피신하는 유대인 아들에게 이 노모가 마지막으로 부탁한 말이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거라 라는 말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유대인 수필가 중에 아카하드 하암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시작. 유대인이 안식일을 보존했다라기보다는 안식일이 유대인을 보존했다고 단언할 수 있으며 이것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안식일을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켜줬다라고 이 사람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박해가 너무 피해서 너무 극심해서 멸종될 수 있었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나치군에 의해서. 그 정도의 극심한 위기 가운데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켰다라고 이 사람은 주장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주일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이 헌금을 하고 십일조를 하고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기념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을 지키세요, 여러분. 주일 성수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바쁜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여러분이 일주일에 가장 중요한 스케줄은 주일 성수하는 것이 첫 번째 스케줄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직장에 여러 가지 일과가 있고 바쁜 일이 있고, 여러분 그렇다고 직장 때려치고 나오라 이런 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삶과 인생 속의 첫 번째 스케줄은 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데 있어야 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일주일의 일과가 시작된다라는 것이고 거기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은요, 그 모진 박해 속에서 안식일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사실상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켜줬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많은 삶의 고난 속에, 모진 핍박과 어려움과 삶의 여한 풍파 속에 우리를 지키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주일이 여러분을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완전한 의미의 주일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켜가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유대인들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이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말씀을 어떻게 해서든지 실천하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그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들은요, 300가지의 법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율법학자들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율법을 연구하는데요, 안식일을 지켜라라는 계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아라 그러면 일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 이것을 연구하는 사람이 율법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일의 범위가 무엇인가? 그 어떤 문헌에 보면 유대인의 법이에요. 음식을 하는데 재료를 두 가지 이상, 세 가지 이상 섞으면 일을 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할 때 원재료만 먹어야 되는 거야. 된장찌개 이런 거 끓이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다시다 조금 뿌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오이만 먹든지 아니면 된장만 퍼먹든지 물을 끓인 물이랑 섞어서 뱃속에서 섞이든지 이렇게 먹어야 일이 아닌 거예요. 또한 종이를 찍는 행위도 안식일을 범한다. 제가 이건 자주 얘기했는데, 왜냐하면 새로운 것을 또 하나 창조한 것이기 때문에, 뭔가를 찢는다라는 것은 한 가지에서 또 한 가지를 창조한 것이기 때문에 종이를 찢는 행위도 안식일을 범했다, 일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있죠. 화장실을 어떻게 합니까? 화장실은 두루마리 휴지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토요일날 휴지를 미리 다 뜯어놔요. 주일날 쓸 화장지를. 그렇게 해서 일을 하지 않으려고 법을 지키려고 노력한다라는 겁니다. 한 목사님께서 유대인의 식당에 갔대요. 이스라엘에서 유대인들이 운영하는 식당에 갔는데 이제 메뉴를 주문하려고 그러는데 안식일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식당에 메뉴를 주문하려고 그러는데 한 10명에서 갔기 때문에 이거, 이거, 이건 10개를 시켰대요. 근데 이분이 적지를 않고 계속 중얼중얼하면서 외우려고 하더랍니다. 메뉴를 적어야 되는데 알바생이 어떻게 그걸 다 외우겠어? 10가지 메뉴를. 그래서 막 외우더랍니다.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오늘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제가 적을 수가 없습니다. 뭔가 종이에 적는다는 것도 창조의 행위고 일이라고 보기 때문에 메뉴를 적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럼 주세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그래서 본인이 적어서 주셨대요. 이게 유대인들입니다. 자기는 안식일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안식일을 범하게 만드는, 자기는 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법을 어기게 만드는 것이 유대인들의 안식일의 정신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훨씬 더 완전하고 풍성한 의미의 주일을 우리가 지키고 있다는 것이죠. 창세기 2장 2절과 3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라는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성경 원어로는 사바트라고 해요. 이 사바트의 첫 번째 의미는 멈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안식의 첫 번째 의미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첫 번째 의미는 일을 멈추는 데 있습니다. 일을 멈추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일에 일을 멈춤으로 말미암아 주일이 구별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일을 하는 평일과 주일이 일을 멈출 때 구별되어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이유는 인간이라는 존재가 일을 통한 성취로 행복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서 안식일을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뭔가 열심히 일한 일을 통한 성취를 통해서 우리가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잘못된 착각입니다. 헛된 것입니다. 인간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안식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쉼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의 일을 멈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일을 그치면 하나님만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평일은 하나님과 내가 같이 일하는 시간이라면 주일은 하나님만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시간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의 안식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주일의 안식함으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자라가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고, 주일의 안식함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난 성품과 성격이 변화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사야서 43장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사야서 43장 1절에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일을 잘해서 우리가 성취한 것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요, 내가 택함 받은 것이 내가 뭔가 일을 통한 성취 때문에 내가 택함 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택함 받았다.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예배하는데 주일을 지킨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받는 이유는 나의 일 때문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 나라는 가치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만나를 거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욕심을 부렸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안식일에도 만나를 거두었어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루가 지나니까 만나에 곰팡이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내 것을 나누고 섬기는 일이 아니라 자기를 뭔가 확대시키고 증가시키는 일에 이 안식일에 나의 모든 것을 쏟게 되면 그 소유에는 결국 곰팡이가 슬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안식일에, 주일에 뭔가 내 소유를 증폭시키고 확대시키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되면 결국 좀과 동록이 슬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에 안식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주일조차 하나님께 주권을 드리지 못하면 나머지 6일에 하나님께 주권을 드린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염려를 멈춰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에 염려를 멈추는 훈련을 해야 나머지 6일 동안 염려를 멈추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식일에 우리가 염려를 멈춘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안식한다는 의미는요, 염려를 멈춘다는 의미인데 그것은 내 삶의 문제로부터 내가 도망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문제로부터 내가 도망간다고 이 일이 해결되어지지 않아요. 안식일의 의미는 삶의 문제로부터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삶의 문제로부터 직면할 수 있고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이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돌파할 수 있고 직면할 수 있는 힘을 줘요. 예배가 그런 힘을 여러분들에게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염려를 멈춘다는 것에 대해서 가장 최고의 방법은 감사하기입니다. 감사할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를 습관화해야 한다는 거죠. 불평도 습관이고 감사도 습관입니다. 습관적으로 불평하는 사람이 있고요, 습관적으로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다른 일은 몰라도, 다른 날은 몰라도 주일만큼은 습관적으로 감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뭔가 화나는 일이 있어도 습관적으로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주일만큼은. 불평하면 불행해지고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자기 스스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입으로 나오잖아요. 그런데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입으로 나오는 것만이 아니에요. 내가 입으로 나오는 말이 내 머리에 작용합니다. 머리에서 입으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머리로 올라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의도적으로 주일만큼은 감사하십시오. 어떠한 일이든지. 여러분, 그러다 보면요, 감사가 여러분의 습관이 되고 그것이 여러분의 머리에 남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양이가 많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조금 지나면 쥐가 많다고 불평하게 된다.
맞는 말이죠. 처음에는 고양이가 왜 이렇게 많아 하면서 불평하다가 고양이를 쫓게 되면 나중에는 왜 이렇게 쥐가 많아 이렇게 불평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거죠. 에베소서 5장 20절 말씀에 보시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데살로니가 5장 10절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인생의 중요한 문제, 절박한 문제 앞에서만 하나님의 뜻을 찾지 마세요. 길이 모르겠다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기서만 하나님의 뜻을 찾지 마세요. 성경에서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에 관해서는 분명하게 이것이 나의 뜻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장 평범한 것을 감사하는 기도가 가장 경건한 기도다. <clears throat> 가장 평범한 것을 감사하는 기도가 가장 경건한 기도입니다. 어떤 미사여구를 사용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지하신 하나님, 이런 언어를 찾는 것보다 가장 평범한 것에 감사하는 기도가 최고의 기도이고요, 가장 거룩한 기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뭔가 특별한 것만을 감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장 평범한 것을 감사하는 성도가 가장 거룩하고 성결한 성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에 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불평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주일만큼 불평하지 맙시다. 주일에는 감사만 하는 날이다. 이렇게 다짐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말씀이 굉장히 짧았어요. 벌써 10분 남았습니다. <laughs> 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서 어떤 분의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목사님, 주일에 소가 우물에 빠지면 건지시겠습니까? 건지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주일에 여러분이 기르는 거의 1,000만 원짜리 소가 우물에 빠졌어요. 그럼 건져야 됩니까? 건지지 말아야 됩니까? 건져야 됩니다. 목사님께서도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물론 건져야죠. 그러나 그 소가 주일마다 우물에 빠지면 그 소를 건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는데 지속적으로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소와 같이 매우 가치 있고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소를 건지지 않겠다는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결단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개념에는요, 평일을 가리키는 개념이 없습니다.
유대인은 안식일 외에 다른 날을 어떻게 불렸냐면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둘째 날, 안식 후 셋째 날 이렇게 구분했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은 안식 후 첫날, 화요일은 안식 후 둘째 날, 수요일은 안식 후 셋째 날. 그 다음인 목요일부터는 어떻게 불렸냐면 안식 전 첫째 날을 목요일로 불렀고, 안식 전 둘째 날을 금요일로 불렀고, 안식 전 셋째 날을 토요일로 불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안식 후의 3일은 어떤 의미로 살아가냐면, 그러니까 안식 전에 안식, 그러니까 죄송해요. <laughs> 안식 후 첫날은 안식일의 축제를 기억하며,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이 주일날 드렸던 안식일의 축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날이고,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다시 돌아올 주일을 추억하며 감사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날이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날로 그들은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월화수 3일은 안식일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목금토 3일은 안식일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그런 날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이 6일의 중심에 주일을 놓고 이 거룩한 안식일을 놓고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삶이 전쟁터입니다. 제가 밴드에 올린 영상 보셨죠? 삶이 마치 그와 같은 전쟁터인 것 같아요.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여러분, 그런 우리의 일생 가운데, 우리의 평생의 삶 가운데 주일이 여러분을 지킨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이 거룩한 안식일을 경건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